자, 요겁니다. 하나, 둘, 셋.
잡았다 요동.
아, 미미.
두루뭉실하게 이야기해 주세요.
이 지문에 있던 수식어가 딱 맞아요.
저는 시그널이니까 뭔가 잘 통하는 사람 아니면은 힘들 때 자기를 챙겨준 사람. 뭐 이런 걸 언니가 그냥 뭔가 이렇게 저희가 힘들어서 이렇게 하고 있으면 와서 한 번씩은 물어보는 것 같아요.
아니 근데 지호
괜찮은지.
남의 마음을 좀 잘
맞아요, 맞아요.
네. 말하지 않아도 알아주는 사람.
이 친구는 말을 하지 않아도 잘 진짜 알아줘요. 무서우리만큼.
구경을 하다 뭐가 생각나면은 이 유아가 생각나는데 그거 꼭 사서.
와.
저는 식기 세트 받았어요. 아직 그 아까워서 안 쓰고 있어요.
그때 약간 신경 쓰이는 멤버 시즌들이 있어요. 약간 좀 안 좋아 보이면은 그 친구가 이제 제 머릿속에 잔상으로 남아있는 거죠.
맞아요.
자,
말하지 않아도 알아요. 내 맘을 무섭게 깨뜨려보는 멤버. 초코파이에서 먼저 맞춘 거야.
저 수식어가 너무 미미 언니가 생각나요.
말하지 않아도 알아요.
아니 내 맘을 무섭게. 진짜 아픈 날이 있었는데 그래서 그날 이제 응급실에 갔다 왔어요.
예.
혼자 이제 매니저님들한테도 말 안 하려고 일부러 응급실 갔다 왔는데 일부러 티를 안 내려고 더 막 그날 더 까불까불거렸단 말이에요.
신경 쓸까 봐.
근데 미미 언니가 너 오늘 아프지 이러는 거예요.
성격 자체가 약간 좀 예민한 성격이라서 또 멤버들이니까 더 예민하게 이게 데이터가 돌아가는 것 같아요.
잡았다 요동.